먹는 거 보러 왔구나.
아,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비벼 비벼.
와, 비벼서.
Shake it, shake it.
제첩국. 제첩국이 진짜.
크게 한 줄 까가지고.
아, 진짜 맛있겠다. 저게 정말 국물이지.
세윤이 형.
기름은 더 헷갈려.
자, 여기 드세요.
형, 찜했어가 더 큰 역할 아니야?
그지?
첫 단추는 찜했어가 맞아. 첫 단추.
찜했어. 찜했어.
어우, 진짜 시원하다.
어?
어? 치즈야? 오! 치즈 스틱!
오, 저거 맛있겠다.
아, 치즈 스틱.
맛있겠다.
아, 그냥 치즈만 들어있는 게 아니네?
달라요, 뭔가 달라요.
야, 토핑이 뭐 이렇게 다양해? 뭐야?
야, 대박이다, 대박.
재료가.
밥 같은 건 별론데. 크네. 고구마 딱 들었으면 좋겠다.
우와.
와, 크다.
아.
어, 고구마, 고구마, 닭갈비,
고구마, 소불고기가 맛있어. 고구마는 안 먹는다.
고구마, 닭갈비, 소불고기.
네. 아. 용진!
용진!
모모랜드 뿜뿜, 모모랜드 뿜뿜.
정답! 입니다.
뿜뿜 이지롱.
하이, 하이, 춤입니다.
뿜뿜 뿜뿜.
하이.
뿜뿜.
자, 집게쇼, 집게쇼 갑니다. 집게쇼, 집게쇼, 집게쇼. Let's go. 하이. 선택.
와, 고맙다 나래야.
어, 야, 이걸 또 살리네. 더 살려, 다시 살려.
어, 이거 집었는데, 어, 뭐야, 고구마였네.
고구마!
고구마 집었는데 고구마였어요.
고구마 선택합니다. 고구마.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오, 크다, 야, 크다.
아, 탕이다.
아이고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래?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야, 이거 맛있겠다, 야.
아, 맛있겠다. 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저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미쳤다. 우와. 열려라 참깨파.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습니다, 습니다. 자, 국물.
맛있게 드세요.
어우.
음. 와, 이게 된장, 된장이랑 고추장이랑 같이 넣은 게 이런 맛이 나는구나.
와, 그래?
당신만이 천천히 그 노래 진짜 좋아.
그거는 안 들어봤어.
매실장이 진짜 맛있다.
쩔어주는 분이라. 아, 맛있다. 국물.
뭐 용진 씨가 뭐 졸린 이성균 뭐 이게 그 무슨 말이에요, 그게?
달르, 달래향. 어때요?
아, 개인기 한번 하시라는 얘기죠?
예, 국물이 국물이
아니, 시원하게 오늘 아주 녹화도 아주 그냥 뭐.
졸린 이성균 하겠습니다, 그럼. 졸린 이성균.
어, 이게 뭔 졸린 이성균. 큐!
야, 야. <clears throat> 아, 아, 어. 야, 야, 빨리빨리 안 되냐. 삼 번 테이블에 퐁골.
진호 씨가 그 그렉 씨 있잖아요. 그렉.
아, 그렇죠.
그렉 씨를 그렇게 똑같이 따라한다고.
어, 똑같이는 아닌데 그렉 아세요 혹시?
음.
알죠, 알죠.
아이, 유명하지.
알죠, 알죠.
며칠째 사랑했던 이야기 좋았던 너를 잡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게 왜, 왜 웃긴지 알아? 안 비슷한데 진짜 웃기게 하니까 너무
그냥 하는 거예요.
너무 당당해.
이게
<laughs> 안 비슷한데.
저희는 그냥 개인기 우겨버려요, 그냥.
하나 더 있어요, 저기.
어.
아, 식사하세요. 저는
형님 드시고 하세요.
권인하 선생님이 그
오!
좋아해.
천둥호랑이 창법으로 만약에 태연의 만약에
오, 야, 너무 좋아하지.
응? 응. 그게 된다고?
만약에 네가 간다면 네가 떠나간다면 난 어떻게 해야만 할지 자꾸
디노쇼다, 디노쇼.
언제, 언제 나와?
겁이 나는 걸. 내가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는 걸 이게 뭐야?
그냥 노래방 아니야, 노래방?
안 하고 만난 뒤에 기다리는
그냥 내가 말했잖아요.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거 한다고.
야,
내가 말했잖아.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거 한다고, 쟤는.
아픔에 이게 뭐야?
진호 너무
또 그래서
그냥 노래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이게 뭐야? 와, 와, 먹게 되다니 대박.
음, 맞아, 맞아.
안 질리는 맛이에요.
어.
아이고. 아. 어, 완전 완전.
어. 자, 요것만 좀 먹으면 심심하겠죠? 어울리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유.
우유.
치치.
아, 우유.
어, 좋아, 좋아, 좋아.
거위의, 거위의 꿈 카니발.
정답! 거위의 꿈 카니발!
정말요?
이적. 이적 김동률.
아, 몇 개 아는 거 다 나가네.
아, 나 원적자를 모르겠어.
정답입니다.
아.
오늘 못하고 왔어요.
카니발이요.
오케이.
장난 아니다.
아이, 볶음밥 먹어줘야지.
진짜, 어, 볶음밥까지 나왔어요.
많이 드세요. 아이고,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은 것 같아.
아이고.
그리고 몸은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뼈가 진짜 크다.
아니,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제대로네.
키 진짜 컨디션 좋을 때의 그런 느낌이었지.